2013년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전국 실시.
그럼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마다 돈을 내야 하는 거야? 너무 냄새나고 번거롭겠다.
그래서 난 미랜 샀잖아.
미랜은 친환경 미생물을 이용해 음식물 쓰레기를 24시간 내에 90% 이상 환경에 무해한 물질로 발효 소멸시키는 친환경 음식물 바이오 처리기입니다. 3단계 하이브리드 탈취로 악취 없이, 폐기호수 없이, 침출수 없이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미랜. 코드만 꽂으면 설치 끝!
음식물을 모아서 버려야 되니까 아무래도 냄새도 나고 너무 번거로웠는데요. 미랜으로 바꾸고 나서는 음식물을 바로바로 처리할 수 있고 그리고 나가서 버리지 않으니까 정말 편리해졌어요.
음식물 발효 소멸 시 발생하는 악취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 음식물 분해 시 침출수가 나오지 않아 100% 자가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을 이제 렌탈로 만나보세요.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설치가 필요 없고 필터랑 미생물 교환도 필요 없고요. 주부에겐 반영구적이라서 꼭 필요한 제품 같아요. 미랜으로 바꾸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잔여물 처리는 두 달에 한두 번, 집안 화분에 퇴비로 사용하는 친환경 제품. 멀티 제어 방식으로 전기료 부담 없이. 탈취 시스템 발명 특허, K마크 인증에 믿을 수 있는 제품. 인천시 유망 중소기업 선정 등 음식물 처리기 시장을 이끌어가는 미랜. 청결한 주거 환경과 음식물 처리 비용을 한 번에. 이제 친환경 음식물 바이오 처리기 미랜이 해결해드리겠습니다.